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에요. 자, 이거 ladder 눌러야 되는 것 같고요. 원소술사가 엄청 좋대요. 초반에 앵벌 캐릭터로. 제가 키우고 싶은 거는 이 아마존인데 어렵게 생겼더라고요. 제가 그 포하면서도 궁수 어렵다 했는데 궁수가 어렵긴 하겠더라고요. 원소술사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에 앞서서 일단 모드를 이것저것 깔았어요.
어서 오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자, 무슨 모드를 깔았냐면 보세요. 예, 이렇게 아이템이 잘 보이게 빛이 나게 떨어지게 패치를 했고요. 그리고 색깔도 뜨죠. 색깔, 색깔까지. 아, 그리고 저는 화염트리를 탈 거예요. 디아블로 포에서 이 히드라가 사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불로 가려고요, 이거. 어, 뭐 보니까 지금 괴짝에 불 들어와 있죠. 어, 난, 난 이건 몰랐어. 어! 어, 그러고 보니까 달리기에 그 지구력이 안 달아요.
뭐요?
어, 이게, 이게 또 패치가 됐나 보네. 인벤에 있는 거 가장 추천 많이 받은 그 크리티컬 딜러님이 설명해 주신 거 받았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크리티컬 딜러님 거 필터를 받아서 하시면 돼요. 유튜브에도 검색하면 나와요. 야, 이 지구력이 없다는 게 너무나 좋네. 어, 뭐죠? 아, 이런 해골물 지리네. 버프 때문에 그런 거였네. 와, 힘법사다. 이제, 이제 막 애들은 이럴 거예요. 이제 다 빠따로 지금 두드려 패고 있어요, 이제. 어, 이거 보면은 이런 것도 되어 있네요. 이거, 이거 루너 뭐 해갖고. 아, 자, 내가 봐도 잘 해놨다. 잘 해놨어. 오,
마나가 부족해.
너도 막대기로 한번 맛 좀 봐야겠어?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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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어, 적을 튀.
도움이 필요해요.
어, 뭐고? 어, 넘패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누르면 뭐 이런 거 뜨네요.
도움이 필요해요. 고마워요.
어, 나 포탈 B로 해놨거든요? 어, 좋아요. 단축키 연습해놔야지. 부츠, 드디어 부츠도 신발도 하나 꼈어요. 나이키라고 써있네요. 나이키. 야, 뭐고? 오, 야, 야, 이놈 새끼 그거네. 색깔이 다르네. 이래서 그 마법사라는 거예요. 전사 이런 거 하면은요, 잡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 빗맞음이 굉장히 많이 떴어요. 빗맞음이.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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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넌 안 무서워.
너희를 멸하리라.
다른 거 잡을 필요 없어요. 얘, 얘 먼저. 따, 따, 따. 다른 거 잡으면서 잡으려니까 더 힘들어. 오! 오케이. 나 지옥불, 아, 화염탕이구나. 이게 원래 던전 털어먹는 게임이에요. 디아블로가 뭔 소용이야. 영상은 정작 찍은 게 두 편밖에 안 나왔다. 오! Yes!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아, 독피해. 그래도 이거 독피해 안 나가는 것 같지만 나가더라고요, 이거. 야, 이거 나무, 나무 중요하더라고요.
이 고대 나무에서 마법의 기운이 느껴져.
오! 오! 나 죽어! 야, 야, 쟤 죽으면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오, 옳지. 이, 이거 보세요. 방금 같은 거 돈 많이 준다니까요. 두루마리 챙기고 포탈 찾아야 돼. 자, 이 모양 보면 돼요. 이 옆으로 누운 일자. 이게 일. 일. 이 동그라미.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트리스트럼 하면은 이게 그거죠.
트리스트럼도
그 디아블로 원에서 나온 마을이죠. 어, 그리스월드. 이게 그 대장장이로 알고 있어요. 원래.
마나가 필요해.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오, 탈 뻔했네. 할아버지,
데커드 케인, 자멸단 야영지로 가세요.
우리 그 아저씨들이나 옛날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맵에 이 끝까지 다 돌아요. 이 끝까지. 제가 그러거든요. 옛날에. 뭐?
더는 못 들겠어.
위족이 있어? 위족? 이게 뭐고 이거? 한 손과 하나. 와, 이게 미친, 미친 게임이네. 어, 뭐야 이거?
안 돼. 불가능해.
위족은 안 받아주시는데? 누나가? 어르신도 구출했고 든든한 용병도 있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